제가 나와 있는 이곳은 파주북소리 2017이 열리고 있는 파주 출판도시인데요. 청명한 가을 하늘 아래 펼쳐지는 대한민국 대표 도서축제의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해볼까 합니다. 함께 만나보시죠. 2011년 가을에 첫걸음을 내디뎌 올해 7번째를 맞은 파주북소리 2017은 출판도시 내 입주기업은 물론 국내 유수의 출판업체와 아시아 및 유럽 지역의 출판계 인사들이 참여하는 국제적인 행사입니다. 지혜숲에서 치러진 개막식을 시작으로 15일부터 17일까지 사흘간 책과 작가, 문화와 예술이 시민들과 정겨운 만남을 가졌는데요. 먼저 파주시 시립예술단의 화려한 축하 공연으로 시작된 개막식은 축제의 성공적인 개최와 향후 더욱 발전될 축제의 모습을 기원하는 뜻깊은 자리가 됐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축제의 모습을 살펴보겠습니다. 축제는 프로그램에 따라 인문, 문화예술, 책방거리 등 세 곳의 스테이지로 나뉘어 운영됐는데요. 각 스테이지에 마련된 다양한 볼거리와 체험거리는 축제를 찾은 시민들의 발길과 눈길을 사로잡기에 충분했습니다. 특히나 책을 만나는 곳이란 키워드로 구성된 인문 스테이지는 출판도시 출간도서 가운데 출판사의 정체성과 역사를 반영하고 작품성과 대중성을 고루 갖춘 도서를 전시한 테마전시 1과 헤밍웨이, 오스카 와일드, 헤르만 헤세 등 세계적으로 유명한 작가들이 사랑한 타자기를 소개하고 명작 소설 탄생의 원동력이 됐던 타자기의 역사를 함께 소개한 테마전시 2, 생각을 치다, 타자기와 작가전으로 구성해 시민들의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책을 참 많이 샀는데요. 정말 재밌고 좋았고 앞으로 사람들이 책을 많이 소비를 하는 계기가 되는 축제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시민들은 책을 느끼는 곳이란 콘셉트로 마련된 문화예술 스테이지를 통해 재즈와 영화가 만나다, 동무대 낭독 공연, 작가와의 만남 등의 공간을 찾으면서 의미 있는 시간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우리 파주를 넘어서 대한민국의 그 축제로 발전했고 또 나아가서는 이제 세계적인 아마 축제로 발전된 걸로 저는 기대합니다. 또 우리가 통합을 이루었으니 앞으로 더 크게 발전하겠죠. 기대해 주십시오.
이 밖에도 시민들은 주최 측에서 마련한 다양한 행사와 함께 흥겨운 축제 분위기를 만끽할 수 있었습니다. 파주북소리 2017 축제는 독자, 작가, 출판인이 한 곳에서 만나고 교류할 수 있는 현장을 제공해 출판업계에도 시민들에게도 참 뜻깊은 축제였는데요. 이번 축제는 출판과 책에 대한 인식 전환에 도움을 주는 동시에 독서운동을 확대할 기회를 마련하며 성공리에 막을 내렸습니다.
사람과 책, 문화가 한데 어우러진 파주북소리 2017은 행사장 곳곳에서 시민들이 부담 없이 즐길 거리들이 가득했는데요. 파주시의 첫 가을 축제로서 시민들이 가을을 만끽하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내년에 치러질 파주북소리 2018에서는 한층 더 다양한 행사들로 꾸며진다고 하는데요. 벌써부터 파주 북소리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파주인 해피코리아 이하은이었습니다.